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돈킹티비입니다. 제가 어느새 렙이 이제 백이 됐고 지금 사도렙이 이가 됐는데 업데이트로 지금 만렙이 풀렸죠. 백이십으로 풀렸고, 그래서 지금 사도렙이 뜨지 않고 음, 백렙이라고 떠서 경험치는 보니까 사도렙하고 캐릭 렙하고 이렇게 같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보-, 제가 퀘스트를 좀 깨면서 보니까 제가 최근에는 계속 스킬 분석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고, 제가 이제 그 부분 정립이 안 되다 보니까 스킬 렙도 못 찍고 했었는데 지금은 스킬 렙을 꽤 많이 찍었어요. 보시면 제가 좋게 생각하는 스킬들 제가 스킬 트리 올렸었죠. 그거에 대해서는 뭐 이십 렙, 이십오 렙, 이십오 렙, 이십 렙, 보통 이십 렙하고 이십오 렙으로 찍었고요. 이십오 렙 찍은 스킬들은 이제 뭐 피브이피에도 쓸 것 같고 하는 스킬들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찍었습니다. 그렇게 하고서도 지금 강화석이 이만큼씩 좀 남아있고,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피브이피 스킬들 이 아래 보면은 좋은 스킬들이 많죠. 그, 어, 천벌 같은 경우에는 기절이 들어있고, 그 다음 구원의 날개, 아군들에게 디버프 및 에이치피 회복, 이런 스킬들이 있기 때문에 좀 남겨뒀습니다. 제가 이제 백 렙을 찍었고 피브이피 스킬들도 좀 챙겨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챙기게 될 때 여러분들한테 제가 넣는 스킬들에 대해서도 좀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좀 기다려 주시고요. 일단은 제가 지금 너무 그런 것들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거 아이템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솔직히 좀 개판이에요. 지금 백 렙인데 구십 렙째 최고 높은 게 구십 렙째 차고 있고, 심지어 상위하고 하위는 칠십 렙째를 차고 있거든요. 뭐 마땅한 게 나오지가 않아서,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좀 장비템을 어느 정도는 맞추고 가봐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마나스톤 이만큼 모여있죠. 쓰질 않았습니다. 이거를 조금 더 모아서 장비들을 어느 정도 맞추고 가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지금 메인퀘를 조금 조금씩 시간 짬날 때마다 진행을 좀 하고 있고요. 저도 이제 뭐 본업이 게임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짬짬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저처럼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실 거예요. 뭐 직장 다니시고 하면서 게임은 취미로 하는 거니까 뭐 학생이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그쵸? 자, 우선 장비업을 하기 위해서 이 마나스톤을 조금 더 모은 다음에 한 번에 좀 진행을 하고 싶어서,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검은 수정을 정화하면은 마나수정 그 수급이 좀 빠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공명석을 뭐 모으려고 모은 건 아니고 좀 시간이 없어서 쓰질 못해서 이만큼이 모여있고, 지금 스카드 공명석을 쓰기에는 조금 제가 약해서 좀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아레브니아 공명석이 좀 쉽기도 하지만 좀 양이 많아서 혼자 하는 것보다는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파티원들이 같이 있으면 좀 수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도 이제 처음으로 한번 파티원들을 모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시간이 되시면 파티원들을 모집해서 하는 게 뭐 주변 사람들 끌어들여서 하는 것도 있지만 좀 효율이 나올 것 같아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팅에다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레브니아 검은 수정 같이 하실 분 모십니다. 파티 주세요. 공명석이 많아요. 자, 이렇게 한번 전송. 자, 이렇게 월드에다가 올렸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파티가 오는지. 네, 파티 모집 글을 올리고 이렇게 저한테 귓말로 와서 지금 파티를 맺었고요. 아레브니아를 뭐 여러, 사람이 많이 오진 않네요, 연락이. 그래가지고 지금 둘이서 그냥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파티원분. 네, 지금 파티원분 오셨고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한다고 말씀드리고, 자, 몹 나왔고요. 퀘스트에서 저번에 저한테 어떤 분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이 퀘스트에서 이 검은 수정 퀘스트를 누르면 굳이 막 제가 컨트롤 안 해도 이 악마들만 골라 잡더라고요. 네, 확실히 예전보다는 제가 스펙업이 돼서 그런지 몰라도 몹들이 좀 빨리 죽는 느낌이고요. 이게 한 번씩 이걸 다시 다 눌러 풀었다가 다시 해줘야 몹을 치지, 안 그러면은 일반 몹을 쫓아갈 때가 좀 있더라고요. 혼자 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둘이서 하니까 좀 빨리 잡는 것 같고, 이 와중에도 지금 한 번 더 아레브니아 검은 수정 가실 분 귀 주세요. 일단 보상을 얼마나 받는지가 좀 궁금한데 오 단계, 오 단계에도 깰 수 있으려나? 어, 이거 소울링커가 죽어버렸네요. 아프구나, 아프기는. 어, 깨나? 이십 초 남았는데? 사람들 많이 와서. 어, 일 대일 또 오셨고, 자, 이분 파티 초대 제 완료했고요. 또 오시면 좋겠네. 아, 육 초. 오케이. 삼십만에 십오만, 사십오만이네요. 자, 이제 그 다음으로 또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동, 이, 이동. 간당간당. 그쵸, 간당간당 했죠. 자, 다음으로. 아, 여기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이 모양은 좀 보상이 적더라고요. 탐욕. 탐욕으로 가야겠다.
그렇지. 이 모양이, 이 모양이 보상이 좀 좋아요. 이 모양이. 자, 시작하겠습니다. 활성화. 퀘스트에서 이거 눌러주고. 세 명이니까 이제 더 빨리 잡겠죠? 자, 보상은 또 삼십만에 십이만, 그럼 사십이만이죠. 파멸, 파멸 다시 순간이동. 그렇죠. 이렇게 돼 있고. 자, 왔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잡자. 삼십 초 남았다. 이건 안 되겠다. 오, 사, 삼, 이, 오케이. 아, 간단간단. 육십만에 십팔만, 칠십팔만. 엄청나죠? 와, 이렇게 줘야지. 자, 금방 몇 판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마나스톤 보면 금방 잠깐 해가지고 좀 추가로 모아서 천만 마나스톤 모아뒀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항상 이제 던전들, 장비 던전들 돌면서 장비들은 그때그때 그냥 팔고요. 하도 많이 나오니까. 그 다음에 팔 때 이런 아이템들은, 판매용 아이템들은 제가 빼요. 빼가지고 이렇게 따로 모으거든요. 판매를 누르면 그래서 자동 등록 보면은 판매용 아이템 등록을 체크하냐 빼느냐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뺀단 말이에요. 그래, 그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판매용 아이템들이 모이거든요. 왜 이렇게 따로 파냐면 이 판매용 아이템들은 돈이 꽤 되기 때문에, 자, 여기 내용에서 보시면 자파상에게 판매하면 골드를 십 퍼센트 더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모아서 한 번씩 마을 올 때 이렇게 많이 엄청 모였을 때 마을에 왔을 때 팔면 목돈이 되거든요. 이건 벌써 이천 개가 돼요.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자파상인 판매에서 아이템 누르고 아까 전에 판매용 아이템, 아, 이것만 눌러보면 벌써 이게 오백만, 오백만이잖아요. 오백만. 이렇게 누르면 벌써 육백삼십만, 십 퍼센트를 더 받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럼 벌써 천팔백만이 됐죠. 돈 충분히 됐고. 자, 이제 아이템을 좀 제작을 해볼 건데 지금 만렙이 백이십까지 풀린 상황에서 제가 이제 백 렙이 됐는데 이거를 다 쓰기에는 어차피 금방금방 렙업이 만약에 돼서 백십, 백이십이 되면은 또 아까우니까 장비를 또 바꾸기가, 백짜리 중에서 제 거를 보면 상의하고 하의는 좀 바꿔야겠고요. 상의하고 하의는 백제로 좀 바꿀 거고, 일단 상의하고 하의를 좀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서 그 다음에 할지 아니면 그냥 이대로 가다가 백십 제를 맞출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의부터 백제 상의 수량은 한 번에 열 개씩 갈게요. 자, 한 번에 좀 가자. 네, 안 되고요. 자, 다음 업데이트 되고 이 백제는 좀 주면 안 되나? 그냥 자, 나와라! 어, 뭐, 사면장 이런다고? 자, 하나 나왔어요, 일단. 자, 자, 까보겠습니다. 옳지, 처음부터? 바로? 한 방에? 오케이! 이야, 미쳤다. 저 처음 고대템이거든요? 자, 이거 그냥 낄게요. 어차피 칠십 렙째보다는 아무리 옵션이 안 좋아도 이게 고대가 낫겠지. 그치? 상위도. 근데 이게 좋은 옵션이 뭐 들어가진 않았는데 옵션이 네 개가 박혀 있고요. 한번 그래도 더 좋겠죠, 설마. 자, 일단은 마법사 소켓 두 개고요. 기본 스탯 보기도 전에 벌써 높아요. 기본 스탯 누르면 훨씬 높고. 자, 이걸로 일단 갈아타겠습니다. 전승받기 해서 등록하고 강화 전승, 마법석 빼주고, 오 급 지금 제가 좋은 게 없어서 오 급밖에 안 돼요. 오 급 빼고, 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초록색에는 지금 넣을 수 있는 게 오 급에는 이렇게 있는데, 마, 마법 치명타 성공, 이게 제일 낫겠죠? 이거를 넣어줄 거고, 다음에 노란색에는 수호기사는 마법 공격력이 좋거든요. 마법 공격력이 공격력이에요. 수호기사는 노란색에 무조건 마법 공격력을 넣어줘야겠죠. 자, 넣어주고, 자, 이천이, 이천이백이 오르잖아요, 벌써 이거 하나에. 자, 전투력이 대략 한 아까 이십칠만 정도였는데 한 칠천 정도가 올라갔어요. 네, 그 다음으로 하이, 하이 가겠습니다. 수량은 동일하게 열 개로. 자, 너도 한 번에 가자. 역시 안 되고요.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니, 다른 분들은 한 번에 막 두 개, 세 개씩도 나오던데 난 왜 이래? 무과금이어서 그런가? 무과금이어서 괘씸해가지고 안 주나? 자, 그러면 자, 이 모양으로 이렇게 까주고, 네, 희귀. 뭐 희귀도 지금 차고 있는 것보다는 좋겠죠. 그래도 조금 더 try를 해보겠습니다. 안 줘. 난 안 줘. 돈을 안 써서 안 주나 봐. 더러운 세상. 이것 봐. 야, 이거, 이거 이렇게 반짝반짝하지? 주나? 바로? 아니면, 자, 아까처럼 다 까고 가자! 음, 음. 자, 다음 가겠습니다. 안 주고요. 아, 그만 써야 되는데? 아까운데?
자, 바로 첫 번에 옳지. 자, 가자. 자, 한 번에 가자. 또 하나, 둘, 셋, 가자! 아하, 영웅. 영웅도 괜찮아. 영웅도 영웅도 괜찮아요. 이쯤에서 그만할까요? 어차피 뭐 또 백십 되고 하면 또 해야 되는데 아껴두는 게 낫겠죠? 그러면은 옵션을 보고 차라리 옵션만 잘 나오면 이거, 이것보다 훨씬 낫겠죠. 일단 희귀부터. 네, 이거 뭐야? 옵션 피 하나? 넌, 넌 필요 없어. 자, 하나 더. 옵션 두 개. 그래, 이것도 높아요, 이것보다는. 아, 근데 마법석이 없네. 자, 마지막 믿을 건 영웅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는 그냥 끼겠습니다. 안 나와도. 네. 옳지. 옵션 세 개. 마법석이 없네. 좀 아쉬운데 마법 회피에 물리 방어력에 물리 치명타 회피. 이 정도면 그냥 끼겠습니다. 나중에 백십 찍고 한 번에 할 때 그때 고대를 좀 뽑아보도록 하고요. 아니, 이게 제가 뭐 무기나 무기 이렇게 마법 공격력 붙은 거 기본 옵션에 이런 장갑이나 그 다음에 마법 치명타 성공, 치명타 피해 감소 뭐 이런 벨트나 이런 것들한테는 조금 더 쓰겠는데 얘네한테는 좀 아깝네요. 자, 장착을 하고요. 자, 그러면 전투력이 아까 처음에 이십칠만이었는데 이십팔만으로 만 정도 올렸습니다. 자, 다음 스펙업으로는 소울링커를 한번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 거 소울링커를 좀 오랜만에 보여드리는데 제 지금 현재 상황이 이래요. 무과금으로 좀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있고, 제가 지금 메인으로 쓰고 있는 거는 이 지원형 소울링커를 쓰고 있고, 그 다음에 공격형, 방어형 이렇게 각자 지원형, 공격형, 방어형을 쓰고 있는데, 이 이유는 여러분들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메인퀘들 보스들을 잡을 때 각자 그 취약한 유형들이 있어요. 뭐 어떤 보스는 지원형에 약하다, 어떤 보스는 공격형에 약하다 이렇게 있는데, 이게 해보니까 등급이 하나 높아도 차라리 그 취약 유형에 맞춰갖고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예를 들어 제가 뭐 지원형이 영웅 캐릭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희귀였다고 쳐요. 오성 희귀였다고 치면 만약에 그 보스가 공격형에 약하다 해도 이 영웅을 쓰는 것보다 차라리 그 취약 유형에 맞는 희귀 소울링커를 꺼내서 쓰는 게 훨씬 더 딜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물론 이제 차이가 뭐 두 단계, 세 단계 이상 차이가 나고 하면 당연히 이제 뭐 좀 차이가 있겠지만, 네, 저는 이제 비슷한 상황에서 이렇게 갔을 때 각자 유형마다 하나씩 가져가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렇게 한 번씩 모았다가 뭐 장비 업그레이드든 아니면 뭐 소울링커 업그레이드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막혀서 그래요. 메인퀘가 막혀가지고 저는 막힐 때만 업그레이드를 시킵니다. 다른 일반 모험 같은 게 막히던지 그러면은 좀 업그레이드를 해서 그걸 넘는 식으로 좀 가고 있고요. 절대 제가 뭐 변태거나 그래가지고 모아가지고 하는 거는 아니고요.
자, 그러면은 제 소울링커를 지금 한번 어떻게 올려볼까 하고 한번 보면, 일단은 이 지원형은 만렙을 찍어뒀고요. 이건 제가 공격형으로 키우던 거였는데 그 퀘스트를 깨다 보면 한 번씩 그 소울링커들을 확정적으로 오성, 영웅 이런 거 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받은 게 이 센이라는 공격형 소울링커를 받았는데, 이게 좀 뭐 보다 보니까는 이 스킬 때문에 공격력을 증가시키고 이것 때문에 얘가 되게 좀 추천을 하는 공격형 소울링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십육 레벨 올린 건 좀 아쉽지만, 일단 현재 상황으로는 제가 뭐 하나를 좀 키우려고 보면 이 센이라는 소울링커가 이 스킬이 소울링커의 공격력을 이십일 초 동안 사십 퍼센트 증가시키나 방어력이 떨어지죠. 방어력은 어차피 물약으로 커버가 되는 거고, 저희 자동 사냥 때는 공격력이 좋아서 빨리빨리 좀 잡아주면 좋기 때문에 제가 얘를 좀 키워볼 겁니다, 센을. 그래서 고민할 거 없이 헤카미온에는 지금 뺐고요. 바로 센을, 어, 소울스타들을 많이 까서 지금 다 먹여가지고 레벨 오십을 만들었습니다. 이거 가지고 지금 당분간 막힌 퀘도 깨고 할 거고요. 공격형을 올린 이유는 뭐냐면 지금 막힌 퀘스트가 취약 유형이 공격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공격형을 올려봤고요. 이거 가지고 한번 지금 막힌 퀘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들어오시면 공격형 소울링커를 꺼내 주시고요. 자, 시작합니다. 처음 들어가면 뭐 자동으로 어택을 시작해주고요. 이런 거는 구르기로 피해 주시고, 항상 서 있을 때는 이 소울링커하고 구십 도 방향으로 서 있으면 좋아요. 왜냐면 구, 그래야 굴러도 소울링커하고 같은 직선으로 가지 않고요. 아, 이렇게 약간 구십 도 방향으로 그래서 굴러주시고 옆으로 피해주고, 저거는 피해줄 수 있어요. 그죠? 이것만 굴러서 피해주시면 충분할 거예요. 이제 일직선 쓸 때 됐죠? 옆으로 돌아주시고 굴러서 피해주시고, 자, 일직선 쓰는 거는 돌아서 피해주시고. 이게 다들 카리우스를 좀 어렵게 깨신 분들이 많을 건데, 저는 이제 랩이 좀 다른 분들보다 좀 늦게 지금 이거를 시도를 해서 좀 수월하게 깨는 편이고요. 이것 저도 실패를 했었거든요. 공격력 소울링커 다른 걸로 했을 때는 이번에 수월하게 깨네요. 네, 카리우스 깨고 나서 순조롭게 다른 퀘들 쭉 밀고요. 지금 이제 백 렙 때 새로 생긴 대륙이죠. 메티움 대륙 넘어와서 레벨 지금 백사에 사도렙 칠 순조롭게 렙 쭉쭉 올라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막히는 구간들 이런 식으로 장비업이랑 소울링커 레벨업 시켜가면서 뚫어서 쭉쭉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돈킹티비였습니다.